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교육을 축제로 만드는 에듀 크리에이터 이혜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어요? 이천십사 년 들어서 첫 번째로 진행하게 된 북포럼 톡스인데요. 자, 오늘 모실 강연자님은요, 글로벌 메가 마이스 플래너이신 정영웅 선생님이세요. 정영웅 선생님은 국제회의 기획사이기도 하신데요. 자, 오늘 국제회의 기획사를 모시고 첫 번째 북포럼 톡스를 진행하는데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음, 자, 국제회의 기획사시니까요, 국제적인 글로벌적인 퀴즈를 하나 내겠는데요. 아니, 퀴즈를 두 개 내겠습니다. 이 두 개를 연속해서 맞추시, 맞춰주신 분에게는 제가 오늘 저자님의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퀴즈는요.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했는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손 들고 하셔야 돼요. 손 들고, 손 들어주세요. 아, 네. Happy New Year죠? 네, 하나 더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laughs> Oh my God 이라고 하나요? 나 오늘 어린이들 오셨는데 어린이들 혹시 아시나요? 어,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어, 아, 손 들고 해주세요. 네, 뭐라고 하죠? 아, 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네, 이렇게 음, 정영웅 선생님 이제 모셔볼 텐데요. 오늘 강연해 주실 주제는 중소기업은 학교가 되어야 한다입니다. 네, 모셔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전에 소개받은 국제회의기획사 정영웅입니다. 오늘 뭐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서 국제회의 기획사나 컨벤션 기획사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 분이 계시나요? 아, 저기 한 분 계신데요. 컨벤션 기획사나 국제회의 기획사가 무슨 일 하시는지 혹시 아세요?
어, <clears throat> 국제회의, 국제회의나 그런 그, 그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그런 부분들을.
네. 네, 예, 맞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뭐 회의를 준비하고 기획하는 사람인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국제회의에 대한 내용보다는 저는 이제 보기보다는 일찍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 사업을 시작을 해서 오랫동안 디자인 회사를 운영을 하다가 국제회의 기획을 시작을 한 지는 한 팔 년 정도가 됐는데요. 그렇게 중소기업을 운영을 하면서 또한 사업의 범위가 바뀌면서 그동안 느꼈던 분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하고 싶은 사업을 변경하시는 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를 좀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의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 제가 주제를 잡은 거는 머리로만 이해되는 일보다 가슴을 떨리는, 떨리는 일을 하자라고 주제를 잡았는데요. 그 이유가 원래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하던 일은 원래 디자인 회사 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로 한 십팔 년 동안 있다가 국제회의라는 거를 한번 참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국제회의에 참가를 하고 나서 나도 언젠가는 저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사업을 국제회의 쪽으로 바꿨습니다. 국제회의 기획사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는 Professional Conference Organizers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컨퍼런스라든가 대규모 비즈니스 상담회라든가 뭐 인센티브 투어처럼 기업 투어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사람들을 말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국제회의 기획자가 되기 위해서는 뭐 정부에서 진행하는 컨벤션 기획사라는 자격증도 있지만요. 다양한 자질이 필요하고 다양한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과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왼쪽에 보시는 부분이 일반적으로 국제회의 기획을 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지식들을 간단히 표현을 해놨습니다. 우선은 해외에서 연사를 초청하고 국내 프로그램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항공이라든가 숙박이라든가 뭐 이런 컨벤션을 기획 운영하기 위한 장소에 대한 전문 지식, 그거를 장비로 운영할 수 있는 장비에 대한 중용 지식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이 필요한데요. 한번 그림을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자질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만큼 하기도 힘들지만 일을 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요. 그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일을 하면서 남들이 안 하는 일, 남들이 어려운 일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느끼는 성취감은 굉장히 높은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제가 디자인 회사에서 컨벤션 기획사로 변신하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거래처분들도 십몇 년간 디자인 회사 디자이너가 갑자기 앞에 말씀드린 것 같이 굉장히 어렵고 전문적인 분야라고 할 수 있는 컨벤션 기획사를 한다고 하니까 다들 색안경을 끼고 보셨거든요. 사실 디자이너가 기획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이 원함을 꿈을 꾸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되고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십칠 년 동안 운영하던 국제 디자인 회사를 국제회의 기획사로 바꾸면서 기존에 운영했던 회사의 매출액도 굉장히 줄고 오랫동안 운영했던 회사에서 남은 이득액 갖고 회사를 운영을 했지만 사업이라는 게 사업 변경을 하게 되면은 초기에는 굉장히 적자를 보게 나름입니다. 삼 년 동안 계속 적자를 봤어요. 적자를 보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저희 직원들도 집단 퇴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창업 이 년 후에는 그동안 모아뒀던 돈까지 다 잃어버리게 되니까 사업을 하면서 직원들 임금 체불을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창업 이 년차 컨벤션 기획 업을 시작하고 이 년 후에는 직원들 임금도 체불하다 보니까 직원들도 집단 퇴사를 하게 되는 어려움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느꼈던 거는 큰 꿈을 가지기 위해서 내가 큰 벌을 받고 있구나, 직원들한테 정말 몹쓸 짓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사실 사업을 하면서 직원을 동료로 생각하기는 힘들죠. 사장들은 직원이 동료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울 때 같이 어려움을 견뎌서 이겨나가고 이 어려운 파도를 같이 헤쳐나가서 같이 성공하기를 원하지만 직원은 사실 직원일 뿐이었더라고요. 그간. 대부분의 직원들은 사장은 동료를 원했지만 다들 직원으로 와서 적으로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에 있는 만화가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라는 만화를 보면은 사실 이 주인공이 아주 단순한 뭐 보물을 찾아가자는 이런 하나의 목표를 정해놓고 사람들이 따라오기를 원하는데 사실 만화처럼 사업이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따라오기는 굉장히 힘들죠. 이 분위기라는 게 회사에 대한 적자 분위기도 있고 회사 분위기 자체가 뭐 회사가 마음에 안 든다든가 일하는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면은 이 분위기에 따라서 직원들도 전부 나가기 나름이죠. 저도 이러한 분위기 때문에 회사가 변하는 과정에서 많은 직원들이 관뒀고 컨벤션 쪽에 뽑았던 직원들도 회사의 어려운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많이 나가는 상황들을 겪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상황은 직원들이 어떻게 하면 같이 할 수 있고 같이 동료로서의 끝까지 성공을 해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과정을 같이 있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삼 년 차가 지나고 사 년 차가 지나면서 회사는 이득을 보기 시작하고 제가 그간 어려움에서 적자를 보면서도 회사의 변이, 변신을 꿈꾸게 됨으로써 회사는 국제회의 기획사에서 자리를 잡게 되고 흑자를 보게 됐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고질적인 전문 인력 구직난과 아직 동료로서의 직원을, 로서의, 동료로서의 직원을 얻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이런 과정에서 저는 내부 전문 인력을 키워서 직원들을 어떻게 하면 육성을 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창업 삼 년 차까지는 적자 보는 회사를 흑자로 만들고 디자이너 출신인 이 회사가 어떻게 하면 전문적인 회사를 키울 수 있는가를 고민을 했다면은 창업 삼 년 차가 지나고 나서는 어떻게 하면 직원들을 동료로 만들고 구할 수 없는 직원들을 전문 인력으로 육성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저희같이 영세업체에서 직원들을 자체 교육을 시키고 교육 프로그램을 잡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창업 삼 년 차가 되고 나서 제가 이제 회사 내에서 이런 국제회의 기획 쪽으로 전문 인력을 구하고 또 내부적으로 좀 더 한 단계 발전계, 한 단계 발전을 하기 위해서 진행했던 내용들이 매주 일 회 사내에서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루 세 시간 정도 일주일에 한번 뽑아서 관련된 전문 교육을 시키고요. 저희와 관련된 협력업체들, 예를 들어서 뭐 음향을 하시는 협력업체나 영상을 하시는 협력업체나 전시 쪽을 하는 협력업체 담당자들을 외부 강사를 초청을 해서 직원들을 대상으로 매주 일 회씩 사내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매월 일 회는 외부 강연도 진행을 했고요. 또한 매월 일 회 직원들과 함께 유사 컨퍼런스나 경쟁사 컨퍼런스를 가서 직원들과 함께 컨퍼런스에 대해서 현장 교육도 하고 학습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 일 회 직원들 이 년차 이상에 대해서는 저희가 관련된 전문기획의 위탁 교육도 시키고 있고요. 또한 관련된 전문 자격증을 딴 직원들에 대해서는 수당 지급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같은 영세기업에서 이러한 형태로 진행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그거에 대한 결과가 한 삼 년 차가 지나고 나니까 결론이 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저희 직원 전체 직원 열두 명 정도의 열두 명에서 열 명이 관련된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컨벤션 기획사라든가 관광통역사라든가 국제회의 의전 전문가 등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중소기업에서 이러한, 한, 이러한 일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지만 제가 그간 지난 한 이십여 년간 사업을 하면서 가장 느꼈던 거는 중소기업에는 전문 인력이 오기 힘들고 전문 인력이 왔다 해도 오랫동안 버티지 않고 나가는 점이 굉장히 문제였습니다. 이러한 전문 인력들이 회사에서 외부 교육만 시킨다든가 외부에서 전문 인력을 가져오기만 할 경우에는 이 친구들이 회사에 대한 이런 그 좀 뭐랄까 회사에 대한 그 충성도들이 굉장히 낮죠. 그러다 보니까 왔다가도 경쟁업체의 적으로 가게 되고 다소 창업하기 쉬운 여건 때문에 창업을 해서 경쟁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 년 동안 회사 자체에서 이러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직원들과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다양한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직원들이 회사에 대한 충성도도 높아지고 전문적인 지식도 높아지고 회사에 대한 대외적인 인지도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사실 회사 이런 저 같은 영세 중소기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힘든 것들이 회사에서 내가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동료가 되기를 원하고 이 직원들이 함께 어려운 걸 헤쳐나가서 회사를 성장시켜 주기를 굉장히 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컨벤션 기획사 이 사업 부분을 보면은 굉장히 큰 메이저 업체도 있지만 대다수는 저희와 같이 한 이십 명 내외, 연매출 한 이십억 내외 정도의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가장 큰 어려움이 있다면은 디자인 쪽도 마찬가지였고 컨벤션 기획 쪽도 마찬가지였지만 전문 인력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문 인력을 회사에 남겨두는 것도 굉장히 어, 중요한 일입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창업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쪽 업체에서는 그리 큰 업체는 아니었지만 지, 직원들 하나하나가 관련된 전문 지식 가지고 있고 회사에 대한 전문적인 충성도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저희 있는 하나하나의 직원들은 동료로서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컨벤션 기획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보다는 저와 같이 중소기업을 운영을 하면서 전문 인력에 대한 어려움이 있다면은 자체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하고 직원들과 외, 웬만하면은 외부의 전문 교육을 돌리시는 것보다는 자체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하면서 직원들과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 일주일에 한 번씩 사내 교육을 진행을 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사내 교육을 진행하면서 관련된 전문 지식에 대한 교육도 시키고 있지만 뿐만 아니라 일을 하면서 그 친구들이 어려운 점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과정까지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경영자로서 일을 시키는 이런 과정이 아니고요. 서로 동료로서 어떨 때는 멘토의 역할을 하면서 같이 회사를 운영하는 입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어려움도 많았지만 이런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은 직원들이 이제는 동료로서 와닿고요. 그 어려운 과정들, 인불이 체금되고 그다음에 회사 경영에 어려웠던 과정들을 다 견뎌내고 이제 대외적으로도 이제 전문기획사로서 인정을 받고 클라이언트뿐만 아니라 경쟁사에서도 회사뿐만 아니라 직원들 하나하나 저희 회사는 다 전문적인 인력들로 구성되어 있고 이 친구들은 일을 할 만한 전문가라는 인정을 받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회사가 직원을 뽑기 위해서가 아니라 동료로서의 직원을 뽑기 위해서는 중소기업일수록 학교가 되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교육을 시키고 그 친구가 일을 못한다고 해서 내치는 게 아니라 그 친구가 일을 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시키고 그 교육을 시켜도 그 친구가 일을 못한다면은 그 친구가 할 수 있는 일을 배정을 시켜주고요. 중소기업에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있다면은 각 사업 분야에 대한 변신이 굉장히 자유롭다는 부분입니다. 그 친구가 교육을 시켜도 안 되고 적성되는 업무를 해도 따라오지 못한다면은 그 친구가 잘할 수 있는 부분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을 시킨다면은 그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중소기업일수록 학교가 돼야 된다. 일을 못하고 능력이 없다고 내치는 회사가 된다면은 그 직원들은 회사에 대한 충성도도 낮아지고 회사의 발전에도 저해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와 같은 컨벤션 기획, 국제회의 기획뿐만 아니라 디자인 회사라든가 다른 중소기업에서도 똑같은 역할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경영자 여러분, 경영주가 되지 마시고 학교 선생님이 되시고요. 직원들을 한번 쓰는 도구가 아니라 같이 일할 수 있는 동료로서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 첫 번째 강연 어떠셨어요? 아, 좋으셨죠? 되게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취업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고 계시는 반면 또 인재난 때문에 허덕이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정영웅 선생님의 중소기업은 학교가 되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좀 널리 널리 펴져서 이런 기업가 정신이 많은 저변에 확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